자, 여러분, 오늘 해볼 컨텐츠는 뭐냐면요, 제가 일부러 엊그제 랭킹전을 돌리다가 여기서 멈췄습니다. 지금 별 2개에 35점만 더 올리면은 이제 레전드 승급전인데 시간 안에 깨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여러분, 몇 시간으로 할까요? 네, 10시 반에 시작했고요. 한번 12시까지 제가 한번 깨보는 걸로 할게요. 1시간 반 안에 깨보자. 저한테 시련을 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갑자기 상대팀에 왕꾸가 있네요. 뭐야. 아, 그냥 이거 이러다 또 연승 컨텐츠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 진짜 연승 컨텐츠 되는 거 아니야? 뭐야, 1등 15회. 뭐야, 내가 각 잡고 한 컨텐츠보다 지금 그렇게 설렁설렁 하는 게 더 잘해. 아, 원하는 카트바디 가격 낮추자고? 좋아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얼마 정도 할까요? 반값? 아, 오케이. 반값 인정. 반값 인정. 2500. 네. 아, 뭐야! 원하는 카트 타기 들어왔는데 다음 판에 타겠습니다. 알마드? 알마드 타자고? 에이, 이건 아이템 차잖아. 에이. 여러분, 알마드 타도 잘합니다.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아, 뒤에 캘리포니아 달려있는, 오, 이 스키드는 왜 이래 이거. 나 탄 적 있나 이거? 어? 헐. 아, 어떻게 알마드 타자마자 이렇게 못타. 아, 펭수님 갑시다. 좀 부탁 좀 할게. 아, 배찌야, 나도 가자 좀. 좋아, 좋습니다. 이게 여러분, 제가 알기로는 5등까지 점수를 주거든? 아닌가? 5등 안 주나? 아, 안돼. 이러면 안돼. 연승보다 지금 점수를 먹는 게 더 중요하단 말이야.
4등까지 점수 준다고? 자, 여러분 집중 좀 다시 할게요. 아, 근데 진짜 R키 두 번 친 건 너무 컸다. 4등까지는 노려볼만 하다, 이거. 아. 와, 방금, 와, 이거 쉽지 않은데? <laughs> 와, 저 방금 혈압이 살짝 상승했거든요? 네. 와, 방금 거는 <laughs> 제가 원래 저런 거에 그렇게 크게, 예, 화를 내고 약간 그런 성격이 아닌데, 방금은 이게 제가 좀 급박한 상황이다 보니까 확 울컥했어, 방금. 네, 알마드 탔습니다. 런필모 짭이라고, 야, 이 자식아! 아, 뭐야, 방금 그 사람이지. 아, 찌님. 됐습니다. 자, 바로 갈게요. 잠깐만. 제가 설마 해서 그 피드를 한번 봤는데, 저 지금 딱 세 글자만 봤거든요? 피드에 뭐가 떴길래 살짝 봤는데, 알마드. 왜 하필 이럴 때 멤버가 빡센 거야. 아, 나 진짜. 단가를 괜히 낮췄어. 한 3,000 정도로 할걸. 아니! 아니, 저건! 아, 진짜 여러분, 아, 이거 진짜 봇 삭제해야 돼. 아, 이거 진짜. 이건 아니지. 왜 안 또 차가? 와, 진짜 미치겠다, 여러분. 알마드만 타면은 그냥 제가 못하는 게 아닌데 왜 이렇게 순환이 올까요? 와, 개충 실화야? 점수만 먹으면 됐어, 점수만. 연승 다 괜찮으니까 점수만 먹으면 돼, 점수만. 진짜 제발. 와, 힘들다, 힘들다. 와, 진짜 힘들다. 잠깐만, 뭐야. 알마드.
알마드 차주님이 계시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네, 알마드 오우너, 네, 룬필명 인사드리고요. 오케이. 여기서 고속끌기로 도망가. 드랩 안 줘. 아, 직진 속도로 잡히는 건 오바지.
좋아, 여러분 승급전 드디어 왔습니다. 현재 지금 18분밖에 안 남은 상태에서 승급전인데 채널 포인트 보상으로 아로니를 타라고 해서 빠르게 아로니 어딨네? 여기 있다. 이룬이고 아로니 맞구나. 오케이, 바로 가보자. 원하는 카트 타기 하나 더 나왔다. 눈덩이. 다음 판 눈덩이 타겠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46분이야 벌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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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러면 안돼. 여러분 심지어 이거 노광 no parts입니다. 아, 파츠는 없구나. 노광이에요, 여러분 아시죠? 자, 다음 카트 눈덩이 가보자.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참. 알아, 진짜 봇 삭제 좀 제발. 저거 옆드리프 있잖아. 야, 부스터 소리가 왜 이래? 원래 이랬나? 뭐야, 나 왜 갑자기 3등이야? 2등 아니었나, 저? 아, 왜 3등이지? 아, 괜찮아. 어차피 3등 안에 드는 거니까 괜찮아, 괜찮아. 아, 생각해보니까 4등 안에만 들면 되는구나. 뭐야, 잠깐만, 이거 봇이야? 어? 어? 잠깐만, 저거 봇인데? 뭐야? 아, 잠깐만, 당황했어. 기다려봐. 좋아, 어쨌든 2등. 아, 잠깐만, 요즘 봇, 뭔가요, 저거? 잠깐, 봇 같은데, 저거 진짜로? 네, 갑자기 2등 생겨가지고, 네, 깜짝 놀랐네. 지금 여러분, 지금 또 쓰실 분 없나요? 지금 포인트 안 쓰시면 저 카오스 탑니다. 여러분, 이거는 저한테 벌어주시는 분들이 없었기 때문에. 헤헤헤헤. 그래, 막판은 깔끔하게 1등 합시다. 예. 좋아! 8분 남기고 승급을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레전드 별 1개 6포인트로 이제 또 시작을 하게 됐고요. 좋아! 자, 레전드까지 일단 빠르게 왔고요. 별 2개 반 올리는데 중간에 이제 알마드, 눈덩이 막 이런 거 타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어쨌든 레전드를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유튜브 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유바!